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교입니다. 아, 카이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성이입니다.
오늘
자, 오늘은 버그를 가르쳐 드릴 건데요.
네, 플라잉 버그란 것입니다. 일단은
일단 내가
저는 보여줄 수가 없으니까 K가 하겠습니다. 해보세요. 아, 실패했습니다.
다시 올게요.
예.
1, 2, 1, 2.
나중에 우리 둘이 한판 될 거거든요. 그쵸?
네, 그렇습니다.
또 오, 네, 저런 게 바로 플라잉 버그란 겁니다. 네, 알고 있죠? 네, 이제 오네요.
다시 한 번 더 할게.
네.
오씨, 누가 썼는데?
내가 썼다. 빨리, 빨리, 빨리 안 가면 쏜다.
아, 왜 쏘는데?
성공작, 콩공작입니다. 지금도. 이게 어떻게 하는 건지 가르쳐 드렸습니다, 제가. 이거를 그냥 제가 하는 거는 그냥 걸어가는 거거든요. 그쵸?
걸어간 것처럼 보여.
네. 그러면 이렇게 딱 웅크리고, 이걸 렉이네요.
아.
잠깐만요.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우리가 나는 것처럼 보여요.
야, 와.
그쵸?
네. 한번 해보세요. 제가 보고 싶어요.
아, 그래요?
저 못 봤어요.
근데 전 플라잉 버그를 잘 못하는 편인데.
괜찮아요. 해보세요. 실패할 수도 있죠.
아, 실패했다. 실패했나요?
네.
어차피 처음엔 전부 다 실수입니다. 그쵸?
네!
그쵸?
아! 얘 힘없다. 나 한 대만 때리고 죽는다고. 이요, 와, 싹니.
합니다.
네.
이렇게 하면 바로 점프하면서 이거?
아니.
그럼 어떡해.
계속 이렇게 가다가. 다시 딱, 그렇게.
성공했나요?
난다, 난다, 난다.
네.
요. 이렇게 하는 거입니다.
네. 그리고, 근데, 이제는, 지금은, 일단 다시 나가도록 하죠. 일단, 님부터 벗어 나가세요.
아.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저 못 들어간대요.
기다리세요. 제 총은 이거입니다. 제가 아직은 초보여서 죄송합니다.
맞아, 맞아. 내보다 초보다.
죽을래요?
아직 안 죽었는데.
방송 갑니다.
네. 저 아직 못 들어갈 것 같은데. 그치?
아, 들어왔다. 근데 강태, 아! 잠깐만.
들어갔습니까?
이제 됩니까?
잠깐만요. 아니, 아직 14, 13, 12, 11, 10, 9, 8, 7, 6,
5, 4, 3, 2, 1, 0, 땡.
4, 3, 1, 0. 네. 그리고 또 버그를 가르쳐 드리죠.
아니죠. 일단 한 판 뜨야죠.
아, 맞네.
뜨야죠, 뜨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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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들어왔다. 오, 오케이, 오케이, 나갔다. 빨리빨리, 오케이.
고! 뭐야?
Go, go, go.
난 쌤, 나도 안 쌤.
오케이, 우리는 이런 거 안 쓰거든요.
고!
웬만하면. 그쵸?
강화탄이랑 그거. 체력 증가.
네, 그거는 왜냐면 지금 우리가 돈이 낭비돼가지고 우린 돈 모으는 중이어서.
난 무료지롱. 난 무료지롱. 난 무료지롱. 좀 봐줄게.
봐줘봤자는 샷건 낄 거야, 또.
아, 샷건스보다 뒤로 가야지. 뒤로 가면서 빠졌으면 된다.
아, 오케이. 왜 안 뜨지? 어디 떴다. 샷건은 제가 C급이어서 거의 여기서 방어했을 때 몸빵을 하면,
빠바바바바바바바.
아, 우리들 같은 클랜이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네.
친구니까.
그리고 그 감자 양갱님도 우리랑 같이 방송하고 싶은데 같은 친구가 아니어서, 아, 헤드샷.
야!
아, 그렇죠? 감자 양갱님이랑 같이 하고 싶지만.
네. 요, 빠!
일단은 저 숨어있죠. 오케이. 이렇게 샷건은 꽤 좋은 거입니다. 그쵸?
그렇죠.
그래서 선물하기가 있으면 저도 C급 이거 두 개니까 질렸는데 이미 팔아버렸어요. 그런가? 모르겠다.
아, 뭐야, 어디 있었어?
응? 근데 여기 이렇게 하면서 썼는데?
아, 그래?
응. 지금 제가 이기는 중이죠?
그만, 어떡해. 죽는다. 안 죽었다. 맞죠? 죽는다 했죠? 네, 일단 버그 한 개 가르쳐줬고요. 다음에는, 다음 동영상은 또 다른 버그를 가르쳐줄 건데요.
저 다른 버그 알고 있어요.
다른 버그는 그거 좀 힘든 겁니다. 그쵸?
저 3개 알고 있어요. 3개 가르쳐드릴게요.
어딨지? 아! 잠깐만요. 저 렉 걸립니다.
네.
다 됐습니다.
오, 뚜두두두두두.
아, 피가 없었어.
일단 무승부로 끝나겠네요.
그러게요. 일단은
잠시만.
하나 더 찍죠. 오케이. 일단은 맵을 바꾸겠습니다.
맵, 무슨 맵 할까요? 이 맵 할까요?
아, 아니. 오케이. 자, 하겠습니다. 맵.
어떤? 얘가 칼 들어.
오케이. 이거는 진짜 사기급이에요. 이거 안 보시는 사람은 진짜 실망합니다. 진짜 이거는 진짜 이거 숨어 있을 수도 있는데, 민성이 합시다.
네. 제 들어갈게요.
아, 어디 갔어? 네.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해, 빨리 해. 어디 있어? 근데?
여기 있어?
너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너 어디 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응?
뒤에.
어디? 뒤에?
뒤에! 뒤에라고, 뒤에라고, 뒤에라고.
아, 여기 있네. 아. 야, 어디? 어디 갈까?
일로 왔나? 여기, 여기. 니 여기, 니 여기 해봐. 일단은 저렇게 하고, 저는, 아, 맞다.
잠깐만, 여기 아닌데?
여기 말고, 어디지?
거기 아니고 와봐. 여기 있어.
근데 해서,
내가 있는데.
어딨습니까?
잠깐만요.
하고 있나요?
네, 하고 있습니다.
변기통이 빨려 들어가는 것 같아. 됐다.
뭐예요?
이렇게 하면, 네, 여기, 이게 조금 보이죠?
네.
이거 딱 이렇게 쏠 수 있습니다. 여기.
아.
그래, 근데, 그러니까 만약에 안, 이렇게 계속, 뭐, 여기 좀 색깔이 이렇게 똑같죠? 그래서 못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는 무적이죠? 그러면 일단 나를 딱딱딱 쏘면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네, 그 다음에 또 버그 있는데요.
아, 이거는 다음에 찍죠.
네, 다음에 다른 버그 가르쳐 드릴게요.
일단 한 판은 뜨지 맙시다. 네. 일단은, 말까요?
뭐 할까요? 그럼 가만히 있죠.
는 안 되죠? 싸워야죠?
아니!
와요. 와요. 봐드릴까?
받을까?
니가 내보다 좋은데 어딜 받으려고.
어디? 잠깐만요. 버튼 말고 자동으로 할게요. 잠깐만, 시야 감도도 50으로 해야 되거든. 됐어요.
오!
아우, 예. 네.
뭐래?
10분 벌써 다 돼갑니다.
우, 나.
아우. 저보다 초보이신, 무기는 저보다 초보신데 어떻게 실력이 좋아서 실력이 없어서.
어째 있다, 보인다. 애기 보이네요.
아이.
아, 니 쏠려고 했는데.
자, 이번도 무승부로 끝나겠군요.
끝. 너 태어나려고 한.
끝.